꽃을 볼 때 느끼는 감정이 어떠세요?
아, 어떻게 이런 게 있지? 너무
어, 집에도 꽃을 좀 많이 배치를 해주시는 편이세요?
저를 위한 꽃은 사실 못 만든 지 좀 오래고요. 얼마 전에 지인이 꽃을 구매하는 척하고 언니를 위한 꽃을 해.
어, 우와, 너무 사랑스러운 친구예요.
<laughs> 네, 네.
자기만의 작업 공간 가지는 거 한 번쯤은 로망으로 삼아봤을 텐데요. 계절정원이라는 아주 예쁜 이름으로 차곡차곡 채워나가고 계신 분이라서
이연희라고 합니다.
이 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이 부 오프닝을 항상 의상으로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어떤 의상 가져오셨는지 좀 들어보고 싶어요.
일할 때는 항상 앞치마가 필요해요.
음.
빳빳한 소재여야지 활동에 거슬리지가 않거든요. 막 흘러내린다던가 이렇지 않기 때문에 외관적으로 미를 추구하기보다는 편리성을 항상 추구해요.
아, 그렇구나. 아. 한, 음. 아. 근데 예쁜데요? 어, 계절정원이라고 써있네. 이거 자체 제작하신 거예요?
아, 이거는 이제 기성품으로 나온 거를 오픈할 때 제일 친한 동생이 맞춰줬어요.
네. 아, 오, 주머니도 항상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이런 가위들을 넣고 다니려면.
가위도 넣지만 이제 꽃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손님들이랑 얘기하면서 이렇게 꽃 쓰레기를 여기 주머니에 계속.
아, <laughs> 어, 그쵸, 그쵸. 음, 아, 신속하게 정리를 위해서 작업실로서의 계절 정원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서 계속하면 좋을 것 같은데, 꽃을 직접 고르시는 분들도 있지만 알아서 뭐 보라색으로 꾸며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고르고 배치하고 포장하실 때 스타일이 있으세요? 어떠세요? 좀 주로 추구하는 스타일이?
고객님한테 우선 꽃을 한 송이는 고르라고 말씀드려요.
아,
못 고르시면 제가 골라드리긴 하지만 톤앤톤을 항상 추구를 하고 흰 꽃이 안 들어가는 꽃이 없어요.
네네네. 아, 그렇구나.
중간색으로 다 보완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흰 꽃을 잘 쓰면은 어느 정도 톤이 구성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음, 음. 음, 네. 어, 곁가지 풀 같은 것들도 많이 사용하시는 편이세요?
어, 네, 맞아요.
초록초록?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거는 톤앤톤하고 초록색 잎이 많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초록색 잎을 넣으면은 자연스러운 느낌을 내기 좋거든요.
음, 음.
계절감도 잘 나타낼 수 있고
음, 여러 가지 것들을 굉장히 생각하시고 꾸미시는 것 같은데 어떨 때 가장 보람을 느끼시거나 플로리스트로서의 직업적 자부심을 느끼시는 것 같으세요?
면대면으로 이루어지는 <laughs> 업이기 때문에 돌발적으로 가끔 어, 괜찮으세요?
맞아요. 음, 음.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때 표정이든 말투든 뭐 하나 정도는 숨길 수가 없다고 <laughs> 생각해서 피드백이 좋게 올 때 네, 만족스럽고 영경님이 <laughs> 오픈한 지 일 년이 넘었다고 체크를 해주셔서 케이크랑 쪽지를 주셨는데 그게 너무 저는 지금까지 감동이고 저희 붙여놨어요.
음. 어, 만족스러우시구나. 아, 네. 음, 네. 아, 그렇구나. <laughs> 유목민이었거든요.
<laughs>
뭔가 마음에 조금씩 조금씩 안 차가지고 유목민이었는데 정착을 하게 되고 네 계절 돌아서 일 년이 왔다는 게 저도 되게 특별하게 느껴져가지고 젊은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디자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주로 손님층이 어떻게 되세요?
아, 여대 근처잖아요.
아, 맞네요, 맞네요.
<laughs> 대학교 손님들이 제일 많고요, 사실.
음.
과제나 이런 것들이 지치니까 집에 꽂아놓는 용도로 오는 친구들도 되게 많아요.
<gasps> 우와, 그렇구나.
그 다음은 이제 남자분들이죠. 네, 낭만 있으신 분들께서.
선물하러. <laughs> 그 남자분들은 오셔서 쭈뼛쭈뼛 거리시는 편이에요? 어때요?
네, 되게 많이 <laughs> 그러시고, 근데 제가 성격이 되게 털털하니까 전혀 안 그러셔도 된다, 다른 분들 다 그러신다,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다음에 또 오고 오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음. 음. 아. 음. 그런 광경들을 보는 것도 이 꽃집을 운영하는 재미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돌발적으로 여쭤봤을 때 그 찰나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살아있는 사람들의 기색 같은 걸 보는 게 이 공간의 매력일 거란 생각이 들어요. 또 혼자 일을 하시니까 되게 그런 것들 보는 재미가 쏠쏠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심심해요, <laughs> 사실.
그러니까 작업실로서의 공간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봤는데 요즘 계절 정원을 운영하시는 연희님에 대한 상태 이야기를 좀 나눠보면 또 좋을 것 같은데 특별하게 긴 휴가를 다녀오지 않으시고 꽃 가게를 운영하셨는데 어떤 것들이 지치게 하셨던 것 같아요?
개인 시간이 사실 너무 없어요.
음,
없고 <laughs> 어찌됐건 매장이 주 육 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수기인 게 제일 크고, 손님들이 많은 걸 사지 않아도 돼요.
그쵸. 어, 그렇죠.
사실은 그냥 여기 들어와서 말 한마디를 나누고 이런 게 좀 에너지로 오는데,
어. 그렇죠. 일 자체에 대한 번아웃이라기보다는 상황에 대한 활력을 좀 잃으셨구나.
어, 맞아요.
그러면 좀 어떻게 하면 이걸 이겨낼 수 있을까요? 이 지리한 상황들을 어떻게 타개할 수 있을까?
어찌됐건 지루함을 느끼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손님이 없는 시간은 개인 시간으로 써도 되는 시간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공간만 있으면 되니까 그림을 그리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어.
생산을 하고 싶을 때는 그림을 그리고, 정신적으로 쉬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은 영상을 보고 아니면 뭐 노래를 듣고 뭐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항상 하고 있어요.
음. 음. 어. 어린 시절부터 좀 꽃이랑 늘 함께 계신 삶을 사셨던 것 같아요. 꽃이 어떤 의미이신 것 같아요?
저한테 그냥 일상이라고 생각해요.
음, 집에도 꽃을 좀 많이 배치를 해주시는 편이세요?
음, 음. 저희 엄마를 위해서 가끔 한두 송이.
음.
저를 위한 꽃은 사실 못 만든 지 좀 오래고요.
<gasps>
얼마 전에 제가 너무 기분이 안 좋았을 때 지인이 꽃을 구매하는 척하고 언니를 위한 꽃을 해.
네. <gasps> 어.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꽃으로 우선 만들어줘. 이따 가지러 갈게 이랬거든요.
<gasps>
그게 이제 저를 위한 꽃이었어요.
어머.
<laughs>
우와, 너무 사랑스러운 친구예요.
네, 네.
왜 요즘에는 스스로를 위한 꽃을 선물하지 않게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업종에 있는 많은 분들이 그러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한 일 년 그 주기 동안에는 저만의 욕심을 항상 냈거든요.
음, 네네.
아, 이 꽃은 내가 진짜 잘 보관해놓고 나만 봐야지.
우와.
<laughs> 그랬는데 이제 꽃 정리를 하면은 잔꽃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음. 네.
그런 꽃들로 꽃꽂이를 해서 항상 앞쪽에 디피를 해놓거든요.
음.
어찌됐건 통창이기 때문에 남들도 보시고 저도 보자 약간 이렇게 하고 있어서.
그렇죠. 다들 많이 보러. 음. 아, 꽃을 오랫동안 다루셨으면 무감해질 수도 있는데 꽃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사장님의 욕심이나 사랑스러움이 너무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어때요? 꽃을 볼 때 느끼는 감정이 어떠세요?
아, 어떻게 이런 게 있지?
<gasps> 어,
너무 그런 게 있어요. 다 같은 형태가 아니잖아요.
아니죠.
어, 얘는 어떻게 선이 이렇게 뻗어 있지?
음.
이런 걸로 귀여움을 느끼고 소확행을 느끼면서.
어. 어. 그럼 이 꽃과 같이 하는 일이라는 개념도 이제 또 다른 걸 텐데 일은 어떤 의미인지 궁금해요.
사실 저도 하기 싫어요. <laughs> 하기 싫은데 어떻게 해서든 즐겨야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laughs> 음, 맞아요. 안 할 수 없는 걸 이왕 즐겨라.
네, 네.
그럼 진짜 마지막으로 연희님이 이 일을 즐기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손님들과의 소통으로서 아, 저도 그랬는데 뭐 이런 공감을 하면서 시너지를 얻지 않나.
음, 음, 그렇죠. 그 꽃을 사가는 사람과 대화를 하다 보면 꽃 자체가 그 사람의 일상의 일부분이잖아요. 그 하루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나눌 수 있는 일상이 좀 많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저도 앞으로는 조금 더 대화를 많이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오늘 연희님과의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